이천십오 드림 콘서트 사랑한다 대한민국 함께하고 계십니다.
대한민국!
네, 안녕하세요. 저는 T-ara 은정이고요.
저는 시스타 다솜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카라의 구하라입니다. 어, 이렇게 저희 셋이 함께하는 이유가 있죠.
네.
바로 상큼한 동생 걸그룹들을 응원하기 위해서인데요.
네, 그렇습니다. 요즘 상큼 발랄한, 발랄한 동생 걸그룹들이 참 많은데요. 전 그중에 이 노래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우리 만날래 내가 지금 할 말이 있어. 바로 윤상 선배님이 프로듀싱한 러블리즈죠. 멜로디가 정말 귀에 쏙쏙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네, 아, 러블리즈 정말 좋죠. 근데 다솜씨, 오마이걸의 큐피드 한번 들어보셨어요? 어, 일단 노래 제목부터 대박이고요. 아마 상큼한 화사춤을 저격당하고 싶은 남성분들 이 자리에 정말 많으실 겁니다.
그렇네요. 아, 그러고 보니까 카라 여러분들도 큐피트라는 제목으로 컴백하신다고 들었는데 의상, 안무, 컨셉 너무 궁금한데 조금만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네. 어, 제가 지금 보여주고 싶지만 그건 이따 무대에서 직접 확인하시고요.
네.
일단 지금은 오마이걸의 상큼한 큐피드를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상큼을 또 이야기하자면 이분들이 최고죠. 베리굿 여러분. 상큼 발랄한 매력 때문에 새로운 초통령으로 도장 콩 찍으셨잖아요.
아, 이거 세 팀 다 만만치 않은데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마음속에 일 등은 누군지 어, 무대 보면서 한번 꼭 찍어봐 주실래요? 저는 러블리즈 파이팅!
저는 베리굿 화이팅!
오마이걸 화이팅!